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말씀 저도 묵상하고 준비하려고 하면서 이런 마음이 제일 먼저 떠올랐습니다. 우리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인데 내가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에도 기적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도 전능하신 하나님, 불가능이 전혀 없으신 하나님이신데 성경에서 일어났던 기적의 이야기가 우리 성도들의 이야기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이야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 가지면 그 하나님이 또 같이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기적이 우리 얘기가 되게 하시고 기적이 일상이 되게 하시고 기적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적을 기대하며 사십시오. 이게 믿음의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할 수 없을지라도 기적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면 얼마든지 하나님 일으키시는 기적의 얘기가 우리 삶 가운데도 일어날 수 있다. 믿음의 두 극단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기적과 관련해서 하나는 기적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도 잘못된 사람들이죠. 예, 기적만 바라보고 날마다 그것만 추구하는 사람들도 잘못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있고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때에 필요하시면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기적의 하나님을 믿으시면서 전혀 기적을 기대하지 않는 것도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왜냐? 기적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기적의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우리의 삶 가운데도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므로 우리는 기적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믿고 기적을 기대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환경 가운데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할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13절 말씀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잘 보세요. 기적의 하나님이면 우리가 하는 것 따위랑은 상관없을 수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하시면 되죠. 하나님은 못하실 일 전혀 없고 불가능 전혀 없고 기적의 하나님이면 우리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너희에게 뭐가 있느냐 이렇게 해라 하실 이유 없이 그냥 기적의 하나님이 너희 사랑하니까 하늘 문 열고 우두두둑 비 쏟아지더 쏟아지게 해줘 이렇게 하실 수도 있으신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을 요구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기적만 바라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기적의 역사들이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게 하시는 것이죠. 13절 말씀에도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사복음서를 종합해 보면 한 아이의 그 당시에 작은 도시락이 있었습니다. 그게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죠. 다 모아보니입니다. 우리 손에 있을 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죠. 한 아이의 그냥 작은 도시락입니다. 한 아이의 배를 부르게 할 뿐이죠. 그러나 그것이 주를 위하여 드려질 때, 주께 헌신할 때 그것 가지고 우리 주님께서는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 최선을 다하되 그것 가지고 주님께 헌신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헌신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것을 씨앗으로 삼아서 그것이 시발점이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손에 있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역사하시도록 주님께 헌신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는 그것 가지고 어떻게 주님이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가. 16절 말씀 한번 읽어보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아멘. 자, 그렇다고 성경이 말씀하셨는가 하면 하늘 우러러 축사하시더라. 여러분, 축사하시더라 이 말은 그 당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그냥 일상적으로 감사 기도를 드렸다는 그 모습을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는 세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감사하다, 찬하고 있는데 염려가 있어야지 감사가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근심이 있어야지 찬송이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언제 기적의